자, 오늘 풀 문제는요. 네, 수능특강 1강의 2점짜리 6번 문제 한번 볼 건데요. 판의 경계가 동서방향으로 발달한 어느 해양에서 A지역으로부터 해령 거리에 따른 해양지각의 연령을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판의 경계가 동서방향으로 발달한대요. 아, 근데 해양지각의 연령이 나왔어. 그럼 이쪽 북쪽 남쪽이니까 이렇게 보면 이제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이라는 건데, 그쵸? 동서방향으로 지금 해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아, 이거 갑자기 이제 해령이라고 하면서, 네. 이렇게 그려도 되겠죠. 이렇게 이쪽에다 그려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령이 이렇게 발달해 있는 건데, 방향이 이쪽이 동쪽이고 이쪽이 서쪽이고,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북쪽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남쪽이 나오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면 보기에도 아, 이거 해양지각 연령이 빵살, 너 해령이구나. 해령인데 이게 좀 그래프가 심상치 않아요? 보니까 같은 시간 동안을 한번 해볼까요? 연령이 300만 년일 때 요거 요만큼 갔어요. 이만큼. 이만큼. 근데 300만 년일 때 이만큼 갔습니다. 누가 더 빨리 간 거예요? 이쪽이 빠른 거죠. 아, 빠르다. 느리다. 똑같은 시간에 천천히 이동하는구나. 그러면 뭐 이게 이제 빠르다 느리다, 요게 출제자의 의도였구나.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 충분히 해볼 수 있잖아요. 항상 자료가 분석이 다 되고 난 다음에 보기를 읽어보는 게 좋아요. 그죠? 기억 갑니다. A와 D 사이에는 판의 발산 경계가 있다. A, B, C, D가 측정 지점인데 C가 해령이잖아요. 해령이 발산 경계니까 기역은 당연히 맞는 얘기고, 최근 600만 년 동안 해양판의 평균 확장 속도는 그랬습니다. 최근 600만 년이라고요. 600만 년은 여기 있는데 600만 년 동안 해양판의 평균 확장 속도는 D가 속한 판이 B가 속한 판의 약 1.5배이다 그랬는데, 속도라는 거 있잖아요. 속도. 시간분의 거리죠. 똑같은 시간 동안 600만 년이니까 이제 시간을 갖잖아요. 같은 시간 동안에 600만 년 동안 얼마를 갔냐면 여기서부터 300하고 좀 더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600만 년 동안 1200을 갔단 말이죠. 1200이 아니죠, 사실. 600에 300하고 300하고 600만 년 동안 600 갔는데 600만 년 동안 이거 얼마 간 거예요? 이거는 300하고 요만큼밖에 못 갔어요. 그죠? 그 생각해보면 하나 가고 여기서 지금 요만큼 갔기 때문에 300하고 한 150 정도 갔으니까 600만 년 동안 450 정도 간 건데, 이건 600만 년 동안 거리를 보면 600을 갔단 말이죠. 네, 그러면 1.5배이다. 맞는 얘기죠. 네, 맞는 얘기고요. 디귿 C의 현무암에서 측정한 잔류지각의 방향은 남쪽 방향을 가리킨다 그랬는데 C가 뭐예요? C? 해령.
자, 여러분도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해령은 지금 현재 해양지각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잔류자기의 방향을 물어봤을 때 해령은 항상 뭐가 나와야 돼요? 지금 현재 지구자기장 그대로 잔류자기가 남는 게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지금 지구자기장의 방향이 정자극기잖아요. 정자극기. 해령에서 만들어지는 건 정자극기거든요. 지금 해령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정자극기에서 잔류자기가 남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자극기이기 때문에 자기장의 방향이 어디를 가리켜야 돼요? 이쪽을 가리켜야지. 여기나 여기가 정자극기라면 여기나 여기 자기장의 방향은 다 저쪽. 북쪽으로 N극 가리켜야 되는 거죠. 잔류자기의 방향은 남쪽 방향을 가리킨다. 잘못됐는데 북쪽을 가리켜야 되는데 정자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이 맞는 얘기였어요.